186회 용담유사. 동학의 경전 용담유사에는 역사의 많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곳의 비밀들을 밝혀봅시다. 이곳 용담이 바로 천황님들이 대를 이어 계셨던 곳입니다. 용담이란 충청도 공주의 부르를 인용합니다. 계룡갑사, 등나사, 가서밤, 서고정 기문의 대략에 산마루에서 샘물이 솟는데 항상 금이 뛰는 것 같은 빛을 볼 수 있으며 그 아래에 용담이 있으니 검푸른 빛은 사람을 놀라게 한다고 했습니다. 신증동국 여지신남에서는 충청도 공주에 용담이 있었다고 합니다. 충청도 공주에 있었다고 하는 용담의 지명을 더 밝혀봅시다. 남원은 백제 때의 교룡군이며 신라 경도왕 때 지금의 이름을 얻었다. 이 고장 사람들은 봄이 오면 용담이나 율림에 모여 향금과 사계를 행한다고 했습니다. 충청도 공주에 있었던 용담이 이번에는 전라도 남원에도 있었다고 합니다. 전라도 용안의 군명을 칠성 도내산이라고 합니다. 전라도 남원의 군명을 용성 고룡 대방이라고 합니다. 전라도 용담의 군명을 물고 옥천이라고 합니다. 용땅을 용안이라고 하고 이곳에 있었던 성을 용성, 연못을 용담이라고 합니다. 용땅은 용왕님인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지명이었습니다. 충청도 공주의 군명을 웅천, 웅진, 회도, 웅주, 안절이라고 합니다. 우선 충청도 공주의 군명 웅은 밝음을 뜻합니다. 불교 대웅전의 주체 웅이 부처님이듯이 이 웅은 부처님인 천황님을 뜻하기도 합니다. 충청도 공주의 형승에 웅천은 바다에 연하였고 계룡산이 하늘을 들받쳤다고 했습니다. 현재 반도의 공주는 바다에 연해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바다란 태양주 박주인 해주를 의미하며 계룡산은 천황님이 계셨던 용산의 일정 지역이라고 했습니다. 충청도 공주의 봉수를 인용하면 월성산 봉수, 남쪽은 이산현 성산에 응하고 북쪽은 고등산에 호응한다고 했습니다. 천황님이 계셨던 경상도 경주의 군명이 월성으로 공주와 경주는 아주 밀접한 지명이었던 것입니다.
동학의 경전 용담유사의 용담가. 동학의 경전 용담유사의 용담가를 해석할 수 있으면 동학의 전체적인 흐름을 정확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 용담이 바로 천황님들이 계셨던 곳입니다. 국호는 조선이요, 읍호는 경주로다. 성호는 월성이요, 수명은 문수로다. 신증 동국여지승람 경상도 경주의 군명을 월성 문수라고 합니다. 그런데 경주를 조선이라고 합니다. 조선은 천하사의 교황청의 사절들이 천황님을 뵙기 위한 장소, 금성 천조가 있었던 개경서울을 조선이라고 했습니다. 기자 때 왕도로서 1000년 아닐런가. 동도는 고국이요 한양은 신부로다. 현 조작된 역사에서는 기자 조선이 평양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자 때의 왕도를 동경인 경주라고 합니다. 기자는 제후의 이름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우리의 천황님들을 기자라는 제후로 만들어 그 존재를 삭제시켰던 것 같습니다. 경상도 경주의 군명이 동경으로 동도와 동일한 지명이며 한양을 신부라고 합니다. 경도인 서울을 신씨계친의 무대 신씨, 신도라고 했으며 왕부의 중심이 있었던 한양장안의 중심 관중을 신도라고 했습니다. 금호는 남산이요 구미는 서산이라. 경상도 경주의 군명이 금호로 남산이란 남양, 남원, 남평에 있었던 산이 남산입니다. 이 경주를 또한 서하, 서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있었던 산이 서산입니다. 이 경주의 남산이 바로 경도인 서울의 남산인 금강산입니다. 봉황대 높은 봉은 봉고대동 하여 있고 평안도 평양의 고적의 봉황대는 부서남 심리 다경루 서쪽에 있다고 했습니다. 이곳 봉황대가 한양장안의 중심 관중과 천황님이 계셨던 동경 경주의 중간에 있었던 지역의 누각입니다. 그러면 서경인 평양의 심리거리에 경주와 한양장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평양의 군명 서경이란 경도인 서울의 서부지역으로 평양의 평양성과 경주의 외곽성이 일정 지역 교차한다고 했습니다. 화산, 금강산, 한라산이 경계한 한양장안의 관중지역을 봉황이 회를 치는 봉상지역이라고 했습니다. 이곳 봉상에 중국사 25사의 모든 왕조들의 궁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물론 진시황제의 아방궁과 조선의 정궁 경복궁도 모두 이곳 관중의 봉상에 있었습니다. 동읍 삼산 볼짝시면 신선없기 개이하다. 서읍 주산 있었으니 추로지품 없을 소냐.
경주의 군명 동경과 동읍은 동일한 지명입니다. 곤륜산 일지맥이 중화로 버려있고 아동방 구미산은 소중화 생겼구나. 신시개천의 무대 묘향산인 금강산을 제불지 대차린 백두산, 수양산, 종남산, 수미산, 불암산, 태백산, 금산, 아미산, 곤륜산이라고도 합니다. 이곳 금강산 중 천하의 대법왕청 천조가 있었던 곳을 중화, 대중화라고 하며 천황님이 계셨던 곳을 금강산의 끝자락인 구미 또는 소중화라고 했던 것입니다. 구미산하 일정각을 용담이라 이름하고 용담이 공주, 남원, 수안, 경주 등에 있었다고 하며 이곳이 구미산으로 일천지하 명성지로 만학천봉 기암괴석 향산 별곡의 단군대의 묘사를 인용합니다. 중대를 겨우 넘어 단군대 올라가니 박지한 일천봉이 대 아래 조야하고 만학천봉이란 일천봉우리가 일렬로 쭉 도열해서 맨 끝에 불쑥 솟은 1월 와학도의 무대를 향해 땅에 엎드리듯이 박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종류의 판소리 단가 모음집에서도 절대로 빠지지 않는 단가의 대표 선수 만고강산을 인용합니다. 만고강산 유람할제 삼신산이 어대면요. 일봉내 이방장과 삼영주 이안이냐. 단발령 얼른 넘어 봉래산을 올라서니 천복 만화 부용들은 하늘 위에 솟아있고 산맥의 봉우리들이 쭉 연결되어 있는 것이 만학천봉, 천봉 만학이고 그 만학천봉의 끝부분에 삼신산인 봉래풍악의 일봉내 지리산의 이방장, 영주인 한라산의 삼영주가 있었습니다. 우리 역사 속에 나오는 만학천봉의 무대가 현 한반도가 아닌 중앙아시아 투르크메니스탄인 것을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 천만 년 지내온들 아니 있자 맹수해도 무심한 구미용담 평지대기 애달하다. 소세동점의 대파국의 시대 동학천도의 청경 안에 있었던 구미용담이 외인 대영제국 놈들에게 침략당하면서 파괴되고 있는 안타까운 심정을 마지막으로 하고 있습니다.